좀만 옆으로 당겨줘.
회장 1번, 회장 2번, 3번, 4번.
이쪽으로요? 아하.
연습은 없다.
마이크 소리 괜찮아?
안 틀었어 라이브?
틀었는데? 새로 고침 해봐요.
안 다쳤지? 괜찮지?
예빈이 안 다쳤어?
조심해.
나왜 첫 번째인데?
첫 번째가 제일 낫지.
야, 안 맞냐 이게?
어떻게?
이게 너무 흔들려요.
아.
형아 이거 올려봐.
왜?
다친다 이거.
아, 일로 어차피 안 지나가잖아.
아니 이거 올려봐봐라니까.
이거를
올려서 위에 올려봐. 안 돼?
어?
방송해야 돼.
저는 조용히 해달라.
그냥 방송한대.
조금만 앞으로 당길래?
조용히. 방송 좀 하고.
네, 오늘 나옵니다.
그 저희 볼 수 있어요.
야, 삐뚤한데?
그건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어때?
이거 빠져. 내가 맞춘 대로 해야 돼.
너무 헐렁하다.
아니면 내가 잡고 있을게 어차피.
아니 수전장 잡는 건 좀 아니야. 어제 나
아니 너무 너무 삐딱해. 좀만 더 풀어.
일단은 고정을 해보자.
그래 고정을 해야 되는데.
어, 살살.
저 태극기 꼭 해야 돼.
아 너무 삐딱해. 이거 아니 이거 풀어줘.
안 풀려 지금. 내가 손에 땀이 많아가지고 안 풀리거든 지금.
더 쪼이는 거야 이거?
그런 거?
반대로 해야지.
아 맞네 반대.
잠깐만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됐다 됐다 됐다. 콘센트 보이면 안 돼.
딱 세워. 됐어.
잠깐만. 손 빼볼래 유나? 하고 기다려 내가 맞출게.
맞춘 상태에서 바로 됐다.
저거 안 되면 치워버리자. 오늘 그것 때문에 사고 나면 안 되니까.
딱 이렇게 됐지?
만약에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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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거 계속 선생님 이거 잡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야,
계속 휘어요.
너무 흔들려가지고 딱 일자로 안 맞춰.
딱히 건드리지만 않으면 넘어지진 않을 거예요.
너무 이게 지탱력이 없는.
지탱을 못 한다고?
네.
왜 그렇지? 이게 이렇게밖에 안 되나?
방송했어?
이 방향이가. 이 방향이가.
했어 했어.
나 봐.
네네네.
오!
그러잖아.
역시 방송했어요.
선생님 왜 기술로 안 가셨어요?
네, 제발 방송호 담당쌤.
이야.
이야. <laughs> 역시.
역시 병스티.
레알 레알.
아, 근데 촉박하면
사. 아니, 지금 누가 가면 안 되구나.
왜?
괜찮은지 혹시 앵글 좀.
네, 그렇게까지 해서 이기고 싶어.
아, 너무 낮다. 앵글이 낮아.
제발.
아니, 다시 내야 돼.
아, 다시 내야 돼요? 어디서 빌려요?
아니, 살짝 이게 휘어져 있어가지고.
어, 조금 그렇네.
제가 잡으면 이렇게 딱 할 수 있긴 한데.
그걸 20 몇 분 동안 잡을 순 없다, 얘가.
내가 이렇게 하는 거.
아니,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돌아가면서 좀 잡을까?
손이 떨릴 것 같은데 그러면 뭐 어떻게 뭐 어땠다고 너무 너무 좋은데 왜?
야, 일단 나가서 소리 잘 들리는지 좀 봐줄래?
뭐가 문제인데?
그러니까 이게
아, 이 소리.
더 올렸으면
한번 해볼까?
그 유튜브로 확인 좀 해줄래?
네, 유튜브 하기.
어?
3년 인터넷 했나? 3학년 4반.
3학년 3반?
아니, 그 선을 꼽아야 돼.
손 꽂으면 되는데 랜선.
그러니까 동선으로 하면.
아니, 근데 어쨌든 못 하신 것 같다.
정부 한 명 불러달라.
야, 3학년 3반, 4반?
3, 4반인지 3학년 4반인지 모르겠어.
야, 3학년, 오케이.
아니 그냥 그 라인 가 그냥.
오케이, 너 나랑 같이 와.
네, 됐지 이제?
네.
아까보다 높여놨지. 이 정도면 되지.
조명을 좀 더 비출까요? 앞으로?
됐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 또노 괜찮나?
<laughs> 네, 네, 잘생겼네요.
어떻게 나오는지. 아 너무 잘 나오는데. 왜 이렇게 적나라하게 나오는가요?
목소리 잘 나와?
목소리 잘 나오나 얘들아?
물어봐.
마이크 테스트.
조금만 올려주세요.
어?
스크린
뭘 올리라고?
목소리 어때?
목소리는 음량.
네,
딱 된 거.
목소리는?
스스로
목소리도 잘 나오고.
쌤은 이거 어떻게 하셨어요?
어?
나한테도 애기들한테 얘기하는 거 할 수 있어.
이거 손 앞에 보이냐 이거는? 이런 순간
나한테 얘기하지 마.
미안해. 내가 당장 땡길게.
나 리더십 학교 가서 발전 갖고 싶습니다.
아니, 쟤 저런 캐릭터였어. 저는 깡패. 야, 니네 다 핸드폰 보고 있어. 보고 줄줄 읽은
난 거의 다
나 외워봤어.
아니 그래 이걸 완전 똑같이 할 수가 없어.
어차피 너 읽은 거
이거 줄줄 읽어서 진짜 아무도
학생이잖아.
너무 자신 있게 말씀드리죠. 이제 여러분이 제 공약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신호중 학생회 혹시 우리는 나중에 학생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그에 맞는 프로젝트를 제공하고 또 학생들의 사연을 받아가지고 더욱 재밌는 정치시간을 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한 번 더 해드릴게요. 이제 지금부터 우리가 지금 20분 시작했잖아. 지금 지금 한번 그 그거를 테스트 안내입니다.
학부모 가끔 조직을 하는
각반 2분
이럴 때는 있는데 공용 가서 학부모
저까지
이럴
소연 이철에게 알려주고 왔다.
근데 그 목소리
근데 다
오케이, 요거 전화번호 해주세요.
신경 쓰지 않고 학생을 되도록
자, 여기 학생의 후보 학생들 여기 잠깐 와보세요. 후보 경민이 어디 갔는데?
경민이 밖에 있어요. 아, 맞네.
잠시만 어디서?
시간이 어디였지? 시간이 어디였지?
이제 실시간으로 2분 후에 테스트하고 바로 시작할 건데 1번대로 할 거야. 근데 크게 말해야 돼. 여기 이게 저 마이크는 마이크 기능 켜놓지 않았어. 혹시라도 오류가 나도 우리 방송을 혼자 안 들어야 돼. 그래서 최대한 가까이 당겨놓은 거거든, 카메라를. 이해되지? 무슨 말인가? 그러니까.
선거관리위원회 또는 방송부원에게 찾아가 주세요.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소리, 크게 크게 분명하게 카메라 마이크 모양이 큰 소리 크게 두 번은 없어.
각각 유튜브 계승에 이상이 있는 반은 복도에 있는 선거관리위원 또는 방송부원에게 찾아가 주세요.
알겠지? 무조건 한 번에 끝. 여기 딱 있다가 순서를 다 하고 들락날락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 바로 바로 가겠어.
이 안에 있어.
아예 다 학생회장은 학생회장 5분 다 하고 그다음 앞에 나가시나고 이제 서 해주면 거기 있지 말고. 아니야, 테스트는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하는 게 시작. 7번 와이파이 안 된다고 하는데.
안 된다고 했던 말
그래?
자, 지금부터 2024학년도 학생회장 선거 절차에 의하여 후보자 합동소견 발표가 있겠습니다. 교실에 앉아 있는 학생들은 후보자 한 명 한 명의 연설을 귀 기울여 잘 듣고 제7교시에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1번 학생 나와볼까요? 좀 크게 해야 돼.
안녕하십니까. 신호중학교 학우 여러분. 저는 이번 회장 선거에 기호 1번으로 출마하게 된 이상두입니다. 저는 기회는 어려움 속에 감춰져 있다 라는 토마스 에디슨의 말처럼 여러분들의 기회를 보장하고자 이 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번 회장 선거에 출마하기까지 많은 고민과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학생 여러분들이 스스로 자신의 어려움 속에 감춰져 있는 기회를 찾고 그것을 향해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기 위해 이번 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저는 현재 방송부 부장을 맡고 있습니다. 제가 방송부 부장을 지내오면서 배웠던 그런 책임감과 리더십을 바탕으로 이 학교를 더욱 더 다니기 좋은 학교로 만들기 위해 공헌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 방송부 부장을 지내며 배운 그 책임감과 리더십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을 훨씬 더 좋은 학교에 다닐 수 있고 좋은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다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공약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신호중 라디오 채널 개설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제 점심시간에 노래 나오시는 거 들으셨죠? 그런데 요즘 노래가 지루하게 느껴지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고자 매일 라디오 방송을 통해 학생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고 그에 맞는 프로젝트를 만들고 그리고 학생 여러분들의 사연을 받아 방송하며 더욱더 재미있는 학교와 점심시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각종 비품 설치입니다. 바쁜 학교 생활을 하시다 보면 이제 각종 준비물들을 깜빡하셨을 때가 있으실 겁니다. 그런 경우를 대비하여 저는 공용 학용품 그리고 공용 교과서는 물론이고 더욱 편안한 학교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구강청결제나 방향제 같은 편의 물품도 각 층마다 비치를 하면서 여러분들의 쾌적한 학교 생활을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학교 상담시설 확대입니다.
이제 1학년 여러분들은 막 중학교에 올라오셔서 마음이 복잡하실 거고 3학년은 이제 고입을 해야 돼서 그리고 모든 학년들은 전부 다 성적이나 교우관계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으실 수도 있습니다. 저 또한 성적 문제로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 이런 고민을 해소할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있는 위클래스 센터나 진로 상담실을 더 활성화하기 위해 각종 캠페인과 이벤트 등을 열어 여러분들의 장래를 더욱더 잘 보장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교내 축제 확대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희 학교는 12월 말에 단 하루 아리솔 축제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1년에 단 하루뿐인 축제라고 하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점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다양한 대회들을 개최하여 더욱더 볼거리를 늘리겠습니다. 이런 대회에는 e스포츠 또는 노래 또는 댄스가 될 수도 있고 학생 여러분들이 원하신 모든 것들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부스를 열어 게임, 공예, 그리고 자신이 관심 있는 어느 분야든 체험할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또한 학교 외부에서 댄스팀들을 섭외하거나 외부 학교에서 찬조 공연을 받아들여 더욱더 볼거리가 풍성한 축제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더욱 빛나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 기호 1번 이상두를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전교회장 선거에 나오게 된 후보 기호 2번 차선민입니다. 저는 지난 2년간 일반 학생과 학생회 임원으로서 학교를 다니며 학생들이 원하는 학교가 무엇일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지금까지 제가 여러 관점으로 느낀 아쉬운 부분들을 채우기 위해 지금 제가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금 제가 세운 공약 첫 번째는 저희 학교의 축제인 아리솔 행사 때 밤마다 부스를 운영하겠습니다. 항상 학생회에서 의견이 나왔지만 정작 시행되지 않아 많은 학생들이 실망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하지만 올해는 부스를 운영해 축제의 재미를 더욱 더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여러 행사를 추진하겠습니다. 작년 저희 학교는 통일매점과 사복데이 등 많은 행사를 진행했었는데요. 작년과 마찬가지로 여러 행사를 추진함과 동시에 사복데이를 4번 교복 대여 및 포토존 설치로 교복 로망을 충족시킬 수 있는 교복데이를 시행하겠습니다. 세 번째, 홈베이스 쓰레기통 설치 및 현관 날씨 알림이를 만들겠습니다. 홈베이스를 보면 쓰레기가 많이 보일 때가 있는데 이를 쓰레기통을 설치해 홈베이스를 미관상 청결해 보이게 할 것이고, 그리고 학교 중앙 현관에 일주일치 날씨를 알려주는 게시판을 설치해 우산을 못 가져오는 불상사를 줄이고 그 주의 날씨를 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공약을 모두 지키는 것을 맹세함과 동시에 저는 여러분들의 조명 같은 회장이 되고 싶습니다. 지루한 학교 생활에 저라는 작은 빛이 여러분들의 일상을 밝게 비추어 크고 작은 행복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직하다거나 일을 열심히 하겠다는 진부한 말들은 공약에 쓰지 않았습니다. 학생회장이 된다면 너무나 당연히 지켜야 할 자세일 테니까요. 발걸음이 가벼워지는 행복한 학교, 저와 함께라면 얼마든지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호 2번 차선민이었습니다. 부디 기억해 주시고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까꿍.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전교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기호 3번 김시환입니다. 제가 이번 전교회장 선거에 출마하게 된 이유는 저는 항상 대표가 되어서 신호중학교를 리더로서 이끌면서 여러분들이 더 다니기 좋은 학교로 만들고자 하는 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꿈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한 표에 달려있음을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만약 전교회장이 된다면 이 세 가지 공약만은 꼭 지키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첫째, 학생회를 중심으로 매점을 운영하겠습니다. 많은 후배들이 매점을 운영하는 것이 가능하냐, 불가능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많으신 것 같은데 작년에 이미 저희 신호중학교 학생회에서 매점을 운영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때 차석 부회장으로서 함께 매점을 운영하고 기획했었습니다. 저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이번 연도에는 더욱 좋고 풍성한 매점을 운영하겠습니다. 또 작년처럼 매점 수익 전액을 기부나 또 좋은 취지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학년 말 학년별 소체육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제가 1, 2학년 때 항상 3학년만 소체육대회를 해서 저와 친구들은 아쉬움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엔 1, 2, 3학년 세 학년 모두 소체육대회를 할 수 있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또 소체육대회 하면 여러분들 종목에 대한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종목은 투표 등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종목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상점으로 벌점을 상쇄하는 것을 가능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제가 1학년 때는 상점으로 벌점을 상쇄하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작년부터 사라지고 나서 제 친구들이 상세 활동으로 매우 큰 어려움을 보는 것을 봤습니다.
그렇기에 저는 물론 벌점은 자신이 잘못을 해서 받은 점수가 많지만 상점은 또 자신이 잘해서 받은 점수잖아요. 그 점수로 자기가 잘못한 것을 대신 깎는다는 게 더욱더 자신에겐 의미 있고 좋은 일일 것 같아서 이런 공약을 <clears throat> 여러분들께 소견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세 가지 공약만은 꼭 지킬 것으로 여러분에게 약속드립니다. 저는 1, 2학년 반장과 부회장으로 신호중학교 학생회에서 무엇보다 많은 경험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만약 회장이 된다면 그 경험들이 토대가 되어 이 학교를 이끌어 나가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기호 3번 김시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신호중학교 학생 여러분. 회장 후보 기호 4번 한채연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공약 딱 세 가지만 말씀드릴 테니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공약은 사복데이 추진입니다. 여러분 모두 학교 다니시면서 사복 입고 싶다는 생각 한 번쯤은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제가 한 학기에 두 번 사복데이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전까지의 사복데이와는 조금 차이점을 두기 위해서 크록스로 등하교하는 것을 허용하도록 추진하겠습니다. 등하교 때 크록스를 신고 편하게 오시고 싶었던 분들을 위해서 사복데이 때 크록스를 허용하는 크록스 사복데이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은 여러 가지 학교 행사 추진입니다. 작년에는 학년별로 보물찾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조금 더 범위를 넓혀서 1학년, 2학년, 3학년이 한 팀이 되어서 보물찾기를 진행하는 트라이앵글 보물찾기를 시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임인 롤이나 발로란트 같은 PC 게임으로 신호 e스포츠 대회를 열 수 있도록 강력하게 추진하겠습니다. 마지막은 게릴라 매점입니다. 시험 기간 때에 긴장되고 딱딱한 분위기를 조금은 해소해보고자 학생회에서 게임을 이기면 상품을 가져갈 수 있는 게릴라 매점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글쓰기와 독서를 좋아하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 읽고 글을 쓰고 있습니다. 독서와 글쓰기에 관해서 도움이 필요한 학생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저는 제가 잘하는 것을 통해서 학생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도움을 드리고 일하는 회장이 되고 싶습니다. 저를 믿어주시고 저에게 회장이라는 직책을 맡겨주신다면 도움이 필요한 곳에 가장 먼저 가 있는 회장, 학교 일에 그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참여하는 회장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까지 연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기호 4번 한채은 기억해 주시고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차석 부회장 후보 기호 1번 정석현입니다. 제가 차석 부회장에 당선되어야 하는 이유를 짧고 간단하게 말씀드릴 테니 제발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저는 이미 초등학교에서 3번의 봉사위원 경험을 더불어 이미 한 번의 전교 부회장 경험이 있고 중학교 1학년 때도 반장을 해보며 경험과 실력을 착실하게 쌓았습니다. 두 번째로 한 학년 생활을 마칠 때마다 저를 뽑은 친구들로부터 불만이 없는 한 학년 생활로 마무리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저를 뽑으셔도 불만과 후회는 없을 것이라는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차석 부회장이 된다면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실력을 발휘하여 선생님들께는 믿음직스럽고 학생 여러분들께는 모범이 될 수 있는 차석 부회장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학생 여러분들께 귀를 열어주고 끈기 있게 포기하지 않고 학생 여러분들만을 위해서 일하는 차석 부회장 후보 기호 1번 정석현이었습니다. 제 얼굴과 포부를 기억하고 저를 꼭 뽑아주신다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신호중학교 차석 부회장 후보 기호 2번 최경민입니다. 여러분들 제 포스터를 보셨나요? 많은 분들이 제 포스터를 보시고 왜 공약은 적어두지 않았냐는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해놓은 공약이 몇 가지 있었지만 사실 저는 학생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고 싶었는데요. 그래서 유사기간에 1학년 후배님들 그리고 2학년 학생분들의 의견을 수렴하고 다녔습니다. 그 결과 학생 여러분들이 원하는 공약을 몇 가지 듣게 되었고 그 공약을 어떻게 하면 실천이 가능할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는 학사 일정 중 학생 여러분들이 가장 기다리고 저 역시도 가장 기다리는 행사 관련된 공약입니다. 4, 5월달쯤 반의 단합력을 위해 열리는 행사가 있는데요. 바로 체육대회입니다. 하지만 학생 여러분들께서 한 번은 너무 적다, 소체육대회를 열어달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4, 5월달쯤 반의 단합력을 키우기 위해 하는 행사가 있으면 그 후에 반의 단합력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었을 때 반의 단합력을 자랑할 만한 행사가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 첫 번째 공약은 소체육대회를 개최하겠습니다. 두 번째 공약은 인기가 많았던 공약인데요. 바로 e스포츠 대회 개설입니다. 이 공약은 인기가 많았지만 그만큼 실천 가능하는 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분석하여 여러분들의 다른 스포츠뿐만 아니라 e스포츠도 즐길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공약입니다. 구글폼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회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교는 매점이 없어서 매점 대회가 생겼고 저희는 생활복을 입어야지만 개성을 표출하고 싶은 학생들을 위해 사복대회가 생겼는데요. 저희가 학교 생활을 하다 보면 불편한 점도 하고 싶은 일도 많을 것입니다. 그래서 학교 생활 그리고 학업 분위기에 해를 끼치지 않는 선이라면 제가 언제든지 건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차석 부회장이 된다면 언제 어디서든지 불만을 말해주십시오. 신호중에 불만이 없는 그날까지 열심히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기호 2번 최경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모든 후보의 연설이 끝났습니다. 3시까지니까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았죠. 혹시나 만약에 인터넷이 중간에 끊기거나 해서 특정 후보의 연설을 못 들은 반이 있다면 곧 다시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 선생님들께서는 다시 듣기로 미처 듣지 못한, 중간에 끊겨서 듣지 못한 후보의 연설을 다시 재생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7교시에 투표가 시작됩니다. 그 전에는 하시면 안 되고 7교시 시작하고 안내방송에 나가면 그때 투표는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